초밥 위에다가 이제 구운 야채 아이올리랑 소석점 장아찌 그리고 누룽지 튀긴 거 같이 넣어서 준비했고요.
어.
네, 육회 위에는 이제 계란 노른자 큐어링한 거랑 이제 영양부추 착 올려드렸습니다. 뭐 반대쪽부터 말아서 한 입에 드시면 되세요.
아, 네. 서울로인 서울숲점인데요. 고기는 다 구워주는 서비스고요. 소 지방을 지금 살을 닦으신 거죠?
네, 맞습니다. 이거 두태라고 해서 소의 콩팥 옆에 붙어있는 깨끗한 기름 되겠습니다.
와, 두태 기름이 저렇게나 깨끗한 건 또 처음 보는 것 같아요.
저희가 뿌려서 정제해가지고 큐브 모양으로 굳힌 거예요.
아, 거기다가 지금 로즈마리 올려서요. 향이 엄청 향긋한데요. 향까지 살리는 정말 좀 고급 레스토랑이죠. 지금 올린 거는 살치살.
살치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꽃등심이고요.
네.
새우살 올릴게요.
네. 자, 세 가지 종류의 고기가 나와요. 두태 기름 이렇게 깨끗한 거 처음 보는데요. 대단한데요.
올려드렸고요.
네.
올려드린 것만 보면 여기가 살치, 꽃등심, 새우살 되겠습니다.
네.
다 맛있게 하세요.
네. 육회의 맛이 엄청 대단하고요. 씹히는 누룽지라든가 고소함, 달걀 노른자까지 토핑이 돼서 너무 예쁘고 맛있고 아주 훌륭하네요. 맛있어요. 파생채에 독특하게 시치미를 올렸다는 것도 신기한데요. 고소한 참기름 향이 확 퍼져요. 고기랑 같이 먹으면 맛있죠. 자, 고기 퀄리티가 압도적으로 뛰어난데요. 아, 진짜 맛있네요. 얘 나오는 곁들이 반찬들도 굉장히 좀 정성스럽고요. 파채도 상당히 맛있어요. 좋은데요? 비주얼이 끝내주는데요, 이게.
저희 미나리 육회는 고추장 육수 베이스로 되어 있고요.
음.
그리고 미나리랑 육회를 떼어내서 노른자에 찍어 드시는 방법 추천해드려요.
아, 너무 예뻐요. 와우. 봄이네요. 두태 기름은 그 따로 팔 정도로 그 지방의 맛이 굉장히 훌륭한데요. 두태 기름으로 판을 닦고 그리고 고기를 올리기 때문에 고기의 고소한 맛이 훨씬 더 강조가 되는 것 같아요. 고퀄리티의 지방을 가지고 하니까 고기 질도 엄청나게 훌륭하고요. 아주 맛있어요. 서울로인 정말 맛있으니까요. 자, 양배추를 같이 내주는데요. 구워서 먹어도 되고 생으로 먹어도 되는데 양배추랑 한우 투뿔이랑 이렇게 먹으니까 마치 고로상이 된 것 같아요. 고독한 미식가에.
참기름도 엄청나게 질 좋은 걸 사용하고 계시고요. 향이 엄청나요. 고기도 맛있고 퀄리티 있는 식당이에요. 네, 고추장 소스가 상당히 맛있는데요. 고기랑 먹어도 엄청나게 대단히 맛있어요. 네네. 자, 여기가 보면은 미슐랭 셰프 이우훈 셰프예요. 이 셰프님께서 만든 곁들이 요런 반찬이나 이런 것들도 엄청나게 맛있고요. 막 밥, 육회는 조금 이따 먹을 건데요. 비주얼이나 고기 퀄리티나 식재료의 퀄리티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놀라워요. 자, 봄에 미나리가 제철이죠. 향긋하고 맛있는데요. 육회를 고추장 베이스로 해서 무친 다음에 미나리로 감쌌어요. 마치 한 송이 꽃 같죠? 이 육회를 노른자에 찍어 먹으면은 굉장히 맛있으니까요. 노른자 터뜨려 볼게요. 이렇게.
만든 육수 되겠고요.
네.
그리고 안에는 이제 빨간 거는 양념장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위에가 이제 소사태랑 돼지사태 같이 한 장씩 올려드렸고요.
네. 빨간 양념이 어디 있어요? 아, 여기 면 위에.
어, 여기 아래 보시면은 네, 고명 밑에 그리고 면 사이에 있고요.
아, 네.
그리고 이제 밀면으로 밀가루로 만든 면이기 때문에 금방 불어버려서요.
네. 아, 아, 빨리 먹어야겠네요?
나중에 드시더라도 가위로 네, 한번 잘라가지고 잘 섞어주시면은 천천히 드실 수 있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식사 맛있게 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자, 부산에서 유명한 밀면을 서울식으로 이우훈 셰프가 재해석을 했어요. 보면 굉장히 얌전하죠. 달걀에다가 오이에다가 소하고 돼지의 사태. 와우. <laughs> 확실히 와, 미쳤다. 와, 비주얼 완전 와. 와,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만들죠? 와. 이게 소 사태고요. 요거는 돼지 사태인데요. 밑에 보면 직접 담은 무김치에다가 양념장, 그리고 육수 역시 한약재를 베이스로 해서 만들었더라고요. 자, 밀면은 맛있게 하는 데가 모르겠어요. 제가 오리지널을 먹어본 적이 없어서 부산에서 먹어봐야 될 텐데 맛있을 것 같아요. 자, 서울로인의 물밀면인데요. 와, 진짜 대단한데요. 너무너무 맛있어요.
육수도 그렇고 어, 굉장히 맛이 조화롭고요. 이 사태 같은 경우에도 엄청나게 예쁘고 참, 아, 너무 맛있네요. 감탄사가 저절로 나요. 야, 이거는 꼭 먹어야겠는데요. 강추. 저는 밀면을 별로 먹어본 적이 없는데요. 그런데 예, 상당히 독특하고 고급스럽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이 돼지도 이런 식의 어떤 젤라틴질이 있는 모양을 낼 수 있다는 것들이 좀 놀랍고요. 그리고 좀 신기한 게 면이 빨리 붙는 게 좀 신기해요. 이게 음, 밀가루 면인데도 이 국물이 차가운데도 불구하고 뭐랄까 국물을 굉장히 잘 빨아들이는 그런 어떤 습성 같은 게 있다랄까? 좀 신기하네요. 맛있어요. 밀면의 고급화. 자, 고추장 육회에다가 노른자를 찍어 먹으면 엄청 고소하죠. 거기에 봄미나리 잘 어울리고요. 참 맛있는 집이에요. 비주얼도 대단하고. 자, 편마늘을 좀 달라고 해서 육회랑 같이 먹으려고요. 미나리를 같이 뭐랄까 비벼서 먹는 게 훨씬 더 맛있을 것 같아요. 저는 배가 들어간 정통 육회라고 해야 될까요? 간장 양념 그 육회를 참 좋아하는데요. 고추장 육회는 전라도 쪽에서 유명하다라고 하죠. 고추장 육회도 맛있어요. 달콤하고 애들까지도 같이 먹을 수 있도록 뭐랄까 자극적인 맛이 없는 그런 맛이랄까요? 고급져요.